병원에 이렇게 떨려. 아까도 막 손도 막 덜덜덜 떨리고. 암만 해도 수술이 여기 다리 수술인 걸, 큰 수술인 걸.
주먹 드세요.
뛰어다니고 싶어. 막 돌아다니고 싶어. 무댕이도 좀 막 놀러도 가고 막 절로도 놀러 가고 일로도 놀러 가고 걸어다니면서 그렇게 못 갔거든요. 빗집도. 그냥 집에 가만 앉아서 살았거든.
어머님이 꽤 오래 고생하셨더라고요. 한 20년 동안 무릎이 아파서 고생하셨었고 또 한 11년 전에는 오른쪽 무릎에 화농성 관절염이 있어서 꽤 오랫동안 고생하고 여러 번 수술을 받으셨더라고요.
인공관절하면서 잘 펴고 구부러질 수 있게 그렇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저 오른쪽이 옛날에 저 화농성 관절염을 앓은 흔적이 있어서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했는데 다행히 잘 된 것 같습니다. 무사히 잘 됐고 뭐 재활훈련만 잘 하시면 건강하게 잘 걸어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어머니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그거 붓이 좀 빠지고 그래서 좀 부드러워지면 앞으로 두세 달 동안 꾸준히 꺾는 연습 하셔야 되고요. 나중에 뭐 목욕탕이나 반신욕하고 그러면 운동 각도는 좀 많이 늘어날 거예요. 잘 된 것 같습니다.
예.
<laughs>
어머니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신발 선물 드리려고 왔어요.
예.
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
좋아요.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운동화도 저놈 줘서 어디 가야겠네. 이놈 신고 놀러 가야겠네.
이쁘게 잘 걸으시네.
예.
쭉 걸어가 보세요. 예, 한 바퀴 돌아오세요.
예.
근데 뭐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아주 좋으시네요. 잘 걸으시네. 20여 년 동안 그 아팠던 무릎이 좀 나았으니까 훨씬 좋을 거예요.
예. 예.
그리고 그동안 잘 꾸미지 못하고 다니셔서 좀 억울하다고 그러셨잖아.
예. 예.
예, 이제는 이제 잘 꾸미고 아버님이랑 여기저기 좀 원하는데 잘 돌아다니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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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.
예.
예. 안녕하세요.
안 아파서요. 이렇게 하늘나라로 놀러 갈 것 같아요. 여행 다니고 다 그럴 거예요. 기적의 운동화 감사합니다.